안녕하십니까. 포켓네트워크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고프로입니다. 현재 포켓네트워크 보시면 상승하는 흐름인데요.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됩니다. 설명하기 앞서 지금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알트코인 하나에 물려서 쩔쩔매고 손절도 못하고 어떡하지 발만 동동 구를 텐데 이번 히든코인 매수 진입으로 한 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아래 번호로 일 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안내와 매수 매도 타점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네트워크 홀더분들, 다른 코인들 다 피 흘리며 쓰러질 때 혼자서만 십칠 퍼센트대를 쏘아 올리는 이 광기를 보고 계십니까? 지금 업비트에서 독보적인 거래대금을 터뜨리며 이십이 점 삼 원 위에서 날뛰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는 인생을 바꿀 수익의 정점이거나 아니면 여러분의 계좌를 영원히 잠식할 최후의 설거지 구간입니다. 왜 지금 멈추지 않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번 한 번만 전재산을 지키기 위해 사수해야 할 라인은 어디인지 핵심 지표 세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탐욕이 지배하는 과열 구간입니다. 차트 하단을 보면 알에스아이 지수가 육십오 점 구칠까지 치솟으며 과매수 영역인 칠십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극에 달했다는 증거며 여기서 무지성으로 진입하는 것은 불타는 나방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은 공격보다 수익을 챙길 준비를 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칠 점 오 원 통곡의 벽 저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트 상단에 일목균형표 저항선을 보시면 이십칠 점 오 원 부근에 아주 두꺼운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고가인 이십팔 점 사 원을 찍고 꼬리를 달며 내려온 이유도 바로 이 저항 때문입니다. 이 라인을 확실하게 뚫고 안착하지 못한다면 오늘의 상승분은 한순간에 반납될 위험이 큽니다. 세 번째는 십칠 점 칠 원 지지선. 여기가 무너지면 모든 수익이 증발합니다. 오늘 저가였던 십칠 점 칠 원은 이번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한 최후의 보루입니다. 거래량이 터지며 올라온 만큼 만약 이 라인이 깨진다면 실망 매물이 쏟아지며 순식간에 십삼 원대까지 수직 낙하할 수 있는 위태로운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홀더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제가 보는 두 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첫 번째는 추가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이십이 점 삼 원을 유지하며 저항선인 이십칠 점 오 원을 장대 양봉으로 뚫어내는 경우입니다. 이 기적 같은 돌파가 나온다면 다음 목표가는 전 고점인 사십 원 부근까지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신규 진입은 반드시 이십칠 점 오 원 안착을 확인한 뒤에 하시고 기존 홀더분들은 지금부터 분할 매도로 수익을 확정 지으십시오.
두 번째는 하락 반전 시나리오입니다. 가장 현실적이고 위험한 시나리오입니다. 이십칠 점 오 원 저항을 넘지 못하고 윗꼬리를 길게 달며 이십 원 라인이 깨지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미련 없이 비중을 줄여서 원금과 수익을 사수하셔야 됩니다. 특히 오늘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반등이 올 때 본절 구간에서 탈출해서 현금을 확보하시길 강력하게 권고드립니다. 결론은 무작정 정리하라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지지 구간을 체크하고 세력들의 수급이 다시 몰리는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포켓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매수 매도 잔량, 세력 매집 구간, 유통 물량의 변화, 거래소 수급 현황, 그리고 큰손들의 지갑 이동까지 총 다섯 가지 데이터를 매분 매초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런 핵심 정보와 구체적인 매수가, 매도가 대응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일사 사칠구삼으로 일 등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리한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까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도움되실 수 있는 기회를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이 무려 삼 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합니다. 올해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조라 코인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과 일월달 히든 종목으로 재미를 봤었는데요. 히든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분들은 백육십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가져갔었습니다. 이렇게 대박 코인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번 히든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네, 바로 오닉스 코인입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무려 칠천오백 퍼센트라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오백만 원만 가지고 매수하셨어도 물론 최고점 매도는 어렵지만 최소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는 우습게 가져갔을 겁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고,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이 년 동안 세력 매집을 이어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발굴한 이 코인이 오닉스 코인보다 일 년을 더 매집을 했는데요. 그래서 조만간 매집을 끝내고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급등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반증인데요. 여러분, 거래대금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일봉 차트로 보시면 최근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에 휴머니티 프로토콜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불과 한 달 만에 천이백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고요. 제가 최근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말 많은 급등 코인을 제공해 드렸었고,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앞서 말씀드린 세력 매집 코인을 바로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 공개를 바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최근 몇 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을 공개를 했다가 컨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올해 이십일 년 불장처럼 모든 코인이 백 배 이상 급등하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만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특정 코인을 잘 발굴하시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겠죠. 특히 이번 불장은 이십일 년과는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보다 무려 두 배 이상 급증한 수치인데요. 그래서 당연히 수급이 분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이 이 히든 코인을 꼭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당 히든 코인 종목 정보를 바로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도움 드린다고 해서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피해 보실 만한 조건 같은 거 일절 없이 무료로만 편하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없이 제 번호 편하게 저장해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종목들도 하나하나 같이 이야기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궁금한 부분들도 저한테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